곽경이 일어나. 일어나라고. 일어나.
I'm okay. I'm fine. 괜찮아. 괜찮아.
일어나라고. 일어나.
땡땡.
일어나.
많이 안 마셨다고 일어나.
괜찮아.
이렇게 약해지기 있어.
진심이야?
땡땡.
No, I'm gonna try it. No, please go. I'm gonna do it.
지랄하고 자빠졌네.
A few inches later. A few moments later.
위험해. <laughs> 알라딘, 알라딘. 알라딘. <laughs>
다리 이거 그 캔자스 이거.
Why do they have those legs there? Mommy, why do they have
맞네, 이거 저기 이거.
다 호박.
Mommy, look at Wednesday.
웬스데이도 있어? 보자.
잠깐만.
아, 엄청 웃기다. 아, 아, 엄청 웃기게 생겼네.
어, 저기 쟤도 있네. 어, 원숭이 저 이름 뭐야? 저거 색깔 뭐야? 어.
아, 진짜 웃긴. 마마 꼬꼬. 엄청 웃기네. 찍자, 찍자. 아.
들어가면 안 돼. 들어가.
미니언. 어, 저기 봐, 똥끼.
One pound.
오, 엄청 크다.
I can't carry that.
삼백육십 파운드? 그럼 몇 킬로야? 백? 이백 킬로 다 되는 거야?
백오십, 백오십, 백 킬로그램 정도.
출근 완료. 아, 신나게 놀고 엑스턴십 출근을 합니다. 아니, 잘 놀고 쉬었는데 입술이 왜 퉁퉁 부었는지 모르겠어요. 아니, 스트레스가 아니라 뭘 잘못 먹었지 싶은데 Anyway, 오늘도 뭐 역시나 너무도 출근하기 싫은 상태로 <laughs> 출근합니다. 아, 좀 쉬었으니까 또 배워야죠. 열심히. 그렇지 않겠습니까? 화이팅 하도록 해볼게요.
One eternity later.
엑스턴십 끝나고 나오는 길이에요. 점심시간도 갈 수 없을 만큼 불태운 <laughs> 여덟 시간. 하지만 preceptor는 점심을 먹으러 가는. <laughs> 아무튼 재미있었어요. 워낙 위중한 환자여가지고 어, 살펴봐야 될 게 많은 그런 환자여서 재밌게 이것저것 많이 했습니다. 어, 오늘 환자분은 팔십 대 할아버지이신데 이제 우리가 노환이라고 표현을 하죠. 이제 연세가 워낙 많아서 어, 힘든 그런 상태인데 노환으로 뭐 돌아가셨다, 노환으로 뭐 어떻게 됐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런 상태인데 이제 어, 담낭에 돌이 생겨서 이제 그거 제거하는 수술을 받으셨어요. 근데 이게 어, 나이가 연세가 있으시고 워낙에 좀 노환으로 이렇게 상태가 안 좋으셨던 분이어가지고 수술 후에 잘 깨어나지를 못하셔가지고 이제 아이씨유로 온 거죠. 중환자실로. 그래서 기도삽관 intubation도 다 한 상태로 오신 분이었어요. 이제 네, 워낙에 회복이 힘든 상황이고 이래가지고 이제 뭐 음식물도 튜브로 드시고 이러고 있는 상태였는데 이제 문제는 그게 아니고 의료진들이 봤을 때는 이제 할아버지께서 회생 가능성이 거의 없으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 palliative care라고 하죠. 마지막 이제 가시는 길에 고통 뭐 줄여주면서 그런 관리만, 병에 대한 어떤 막 적극적인 치료보다는 그런 이제 돌아가실 때까지 아프지 않게 관리 잘 하, 하는 palliative care를 추천을 했는데 이제 가족들은 아무래도 가족이다 보니까 받아들이기 힘들잖아요. 그래가지고 안 된다. 우리는 죽었다 깨어나도 중환자실에서 이제 치료를 할 거다. 그래서 오케이, 뭐 존중하니까 당연하죠. 근데 가족이 그렇다고 해도 저도 그런 마음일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 요구 조건이 좀 희한했어요. 홀리데이까지만 <laughs> 연명 치료를 해달라는 거예요. 살아있게만 해달라고. 그래서 홀리데이? 그치, 다음 달이면 Thanksgiving이잖아요. 그래서 어, Thanksgiving까지 했더니 아니 크리스마스까지. 그래서 그 이후에는 <laughs> 상관없다고 그러는데 무, 뭐 때문에 그런지는 아무도 모르죠. 근데 뭐 크리스마스 이후에는 뭐 어쨌든 상관없다는 게 조금 그랬어요. 조금 모르겠어요. 무슨 이해관계가 얽혔는지 무슨 사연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뭐 슬픈 사연이 있을 수도 있죠. 근데 아무튼 그래가지고 음, 저는 이제 다음 주에 오면 안 계실 수도 있으니까 다른 병, 병동으로 옮겨가든지 뭐 그럴 수 있으니까 뭐 부디 크리스마스까지 잘 버티시길 바란다 이러고 이제 왔죠. <laughs> Anyway, 잘 마치고 갑니다. 이번 주도 배우는 게 있는 <laughs> 엑스턴이었어요. Preceptor도 괜찮았고. 집에 가요. 닭발 먹을 거예요 오늘은. 음, 오늘은 안 취해야지.
이 뭔 개소!